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일요일 아침이면 늘, 네, 요즘은 이 멜론 탑백을 보는 게 일과가 됐습니다. 네, 오늘도 어떻게 되는가 궁금하시죠? 예, 관련되는 소식은 제가 조금 있다가 예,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 더 엄청난 소식들이 또 많이 쏟아졌습니다. 예, 그거부터 먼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이 소식 봐야 되겠죠. 네, 임영웅 님이요. 에, 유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 올랐다는 소식이 막 올라왔습니다. 여덟, 일곱 시 사십구 분에 스타뉴스에서 썼는데, 에, 십팔 개월째, 십팔 개월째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였다고 합니다. 어, 어제 유월 가수 브랜드 평판, 그러니까 유월 달에 전체 가수의 브랜드 평판 일 위였는데, 뭐 트로트 평판은 당연할 것이라고 예상했는데 예상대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니까 이 위가 누구냐? 여기 보이시죠? 일 위가 임영웅, 이 위가 이찬원, 삼 위가 김호중, 장윤정, 정동원, 영탁, 장민호, 이런 순서로 지금 쭉 나오고 있습니다. 네. 내 일 위와 이 위 차이가 많이 나죠. 네. 바로 이게 트로트 분야에서만큼은 독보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전체 가수 중에서도 임영웅이 브랜드 평판 일 위를 했습니다. 이제 내일쯤 되면은, 내일쯤 되면은 스타 브랜드 평판이 나옵니다. 예, 스타 브랜드 평판은 아시다시피 스포츠 스타, 또 배우, 다 탤런트, 다 통틀어서 나오는 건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 자, 두 번째 소식은 네, 임영웅님의 멜론 누적 스트리밍이 사십오억 건. 그런데요, 솔로 가수로서는 최단 기록이라고 합니다. 이걸 누가 확인을 해줬는데요. 멜론 측에서 최근 멜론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다가 에, 무대에서 가장 빛나는 우리들의 히어로 끝나지 않을 임영웅님의 별빛 같은 기록들 하면서 솔로 가수 최단 기록 멜론 누적 스트리밍 사십오억 건 돌파, 유월 칠일 기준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예. 사실 가수 하면은 스밍인데 에, 스밍 중에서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멜론이 대한민국의 가장 대표적인 네, 그 음원 사이트다 보니까는 멜론 장악이 중요한데요. 바로 거기서 에, 최고의 숫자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기분 좋으시죠? 자, 그리고 네, 당신은 내 사랑 임영웅님의 사랑해요 그대를 음원 영상도 사백만 뷰 넘었다고 합니다. 이거는 아시다시피 네, 임영웅님의 별나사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팀이 다시 뭉쳐서 만드는 노래죠. 설운도님이 작사 작곡하고 또 편곡을 네, 송기영님이 편곡했는데 별나사 이후에 다시 뭉친 네, 트로트 편곡 네, 사랑해요 그대를도 사백만 뷰 넘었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네, 오늘 오전 오전 네, 요게 바로 따끈따끈한 임영웅님의 멜론 탑백 순서인데요. 보이시죠? 오전 제가 여덟 시 삼 분에 캡처를 떴습니다. 여덟 시 삼 분인데 아니나 다를까 우리들의 블루스 일 위, 사랑은 늘 도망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무지개, 아버지, 이제 나만 믿어요, 손이 참 곱던 그대, 아비앙또, 사랑의 진짜, 연애편지, 보나마나 십일 위, 십이 위, 십삼 위, 십사 위까지 임영웅님이 차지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만은, 네, 우선 제가 캡처를 이렇게 앞에 것만 떴는데 네, 아주 예쁘게 네, 우리 구독자님들 저한테 카톡이 왔는데 너무 예쁘다, 네, 대박이다, 여기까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 이편도 네, 오늘 아침도 멜론 지니가 예뻐요. 네, 아, 지니도 지금 앞에 순위가 일 위가 돼 있다고 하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 위, 십 위, 십일 위, 십이 위 전부 다 임영웅님 차지하고 있고요. 에, 지니 뮤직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제가 <laughs> 캡처를 그걸 못 떠왔는데 이해를 하시고요. 네, 지금 현재 상태에 그렇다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분 좋은 일요일 아침, 네, 역시 출발을 하겠습니다. 건행.